안녕하세요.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입니다. 저는 이 가을에 억새로 유명한 백대명산 황매산을 산행하기 위해서 합천의 황매산 정상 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주차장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이런 조형물이 좀 나오는데요. 철새와, 아, 철쭉과 억새 사이라는 그런 조형물이 있습니다. 이곳이 관광 안내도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황매산 공원길을 통해서 억새군락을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 황매산은 천삼백십삼 미터로 상당히 높은 산인데요. 다른 산과 사뭇 다르게 표현되는 이유가 해발 팔백오십 미터부터 평지처럼 에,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유래가 왜 그러냐를 살펴보니까 그 전에 이 축산 농가, 젖소를 키우는 농가가 있었던 모양의 목장이, 그래서 그 젖소들이 어, 이 부분에 풀을 뜯어 먹고 그러면서 목장을 이룬 덕분에 지금까지 이렇게 평원으로 또 산의 평야로 남아있다고 그러네요. 자, 지금부터 이 봄에는 철쭉으로 유명하고 가을에는 억새로 유명한 황매산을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을 따라서 한 이백여 미터 정도 올라오니까 그야말로 거창한 억새군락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방향으로 계속해서 억새를 탐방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봄철에는 어, 철쭉이 대단히 유명하잖아요. 이 철쭉길은 바로 이 방향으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이고 있는 산이 황매산입니다. 그 능선을 따라서 조금 걸어보는 것도 아주 낭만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죠. 자, 그런데 억새를 보고 나서 보니 철쭉으로 유명한 황매산이라는 걸 직감이라도 할 수 있듯이 보여주듯이 이렇게 철쭉 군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너머로 산들은 바위 얼굴을 내밀고 환하게 이렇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황매산 억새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가장 적기에 맞춰서 온 것 같아요. 이른 아침이라 탐방객들이 거의 없이 고요한 그런 가운데서 하늘하늘거리는 억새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황매산 철쭉재단입니다. 그런데 지금 가을철이고 억새철이라 어느 누가 이렇게 억새를 꽂아놨습니다. 기발한 아이디어죠. 자, 지금부터 억새 굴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억새굴을 지나면서 보는 풍경입니다. 이른 아침이어서 오늘 구름이 많이 낀다고 그래서 일출을 보려고 어, 조금 늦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또 아침 풍경을 볼 수가 있어서 참 행운스럽습니다. 억새 터널은 이런 풍경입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오고 있는데요. 억새 터널길을 지나오면 또 이런 파노라마가 펼쳐지네요. 황매산 억새군락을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곳이 이곳인데요. 규모가 엄청나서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는데요. 아마 이 규모는 한 사오십만 평 되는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단연 최고의 군락지라고 이렇게 여겨지고요. 우리나라의 억새 군락으로는 황매산이 best number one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경남의 알프스인 신불산, 그 다음에 강원의 민둥산, 서해바다를 한눈에 억새와 함께 볼 수 있는 오서산이 있고, 전남의 천관산의 억새군락이 장관인데요. 이 모두를 합쳐도 이만한 억새군락이 없는 것 같네요. 참으로 장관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산천 쪽인데, 이 경남 산청의 명산인 지리산의 웅석봉도 저 멀리에 모습을 드러내고 있고요. 그 뒤로 바로 천왕봉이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별빛 언덕과 비티에스라고 이렇게 표지판이 있는데요. 세계적인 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리더 알엠의 솔로 음반 인디고 타이틀곡인 들꽃놀이 뮤직비디오 촬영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놨네요. 그와 같이 아름다운 억새를 배경으로 해서 여기에서 뮤직 비, 어, 비디오를 찍을, 찍기에 충분한 그러한 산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말 황매산이 감싸서 키워낸 지리산 웅석봉이 저 멀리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황매산 또 다른 억새 터널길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억새 군락을 정신없이 탐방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 추억인 하, 파리똥을 만났습니다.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빨갛게 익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익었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합천 방향에서 억새길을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능선 갈림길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산청입니다. 행정구역상. 그래서 제가 올라왔던 방향이 오른쪽 합천 방향이고 왼쪽 방향이 산천 황매산 주차장 방향이에요. 그 미리네 파크라고 하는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면 이곳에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합천에서 산청에서 모두 다 일 점 이 킬로미터씩 올라오면 이곳에 도착을 하죠. 예, 등산 방향은 이 방향이 되겠습니다. 잠시 삼거리에서 산청 방향으로 이십 미터만 오면 황매산성 지리산 촬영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영화 촬영지로 유명하죠. 자, 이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황매산 억새길을 지나오면 황매산 정상으로 가는 예, 데크길이 나오는데요. 어, 지금 앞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산객들이 여기서 시그널을 남기고 이렇게 데크길을 따라서 황매산을 산행을 즐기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황매산 데크길인데요. 제가 황매산 데크 정상 근처에 이렇게 전망대에서 주위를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봤던 산청의 황매산 탐방지원센터가 되겠고요. 아, 여기서 보니까 또 이렇게 아름다운 황매산의 억새길을 한눈에 볼 수가 있어서 아, 너무너무나 아름답고 환상적입니다. 시 한 귀절이 생각나는 곳이기도 하죠.
급경사 데크길을 지나서 산을 계속 오르면 이렇게 능선길이 나와요. 황매산 정상으로 가는 길에 아름다운 구절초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완만한 능선길이어서 쭉 계속 걸어, 걸어가도 어, 힐링이 되는 것 같죠? 구절초가 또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황매산 정상으로 가는 길인데요. 철쭉 나무 밑에서 볼고족족한 얼굴을 살포시 내밀고 있는 계란버섯도 있네요. 완연한 가을을 알려주고 있는 쑥부쟁이 꽃도 활짝입니다. 지금 구절초가 이 황매산에는 많이 피어 있어요. 길가에. 이렇게 순백으로 노란 마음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바로 구절초인데요. 이 아름다움에 푹 빠져서 제가 지금 구절초의 바이오 활성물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꽃, 구절초 꽃입니다. 드디어 황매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에, 황매산의 트레이드 마크, 이렇게 억새도 활짝 펴서 반겨주고 있고요. 황매산의 해발고도는 천백십삼 점 일 미터입니다. 정상석을 새롭게 이렇게 생기, 세운 것 같고요. 어, 지금 보니까 저 위쪽에도 에, 표지석이 보이죠? 그런데 바로 밑에 이렇게 쑥부쟁이를 어, 키워내고 있네요. 황매산 역시 풍요로운 산인 것 같습니다. 누를 황자에 미와 매자, 황매가 피는 산, 황매산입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아, 여기 표지 석이 있는데요. 아, 육안으로 잘 안 보이네요. 황매봉 같아요. 아. 자, 이 방향으로 해서 다시 경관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매산에는 에, 국립공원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데요. 저는 지난번에 산행할 때 삼봉을 못 갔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삼봉까지를 갔다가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는데요. 이 황매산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이렇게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람이 아주 서늘하게 불고 있어요. 아까 봤었던 황매산의 엄청난 억새 군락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네요. 신비로운 이 무학굴은 무학대사가 이 기도하는, 수도하는 그런 굴이었는데, 이 출신이 무학대사가 합천이었던 모양이에요. 어머니께서 무학대사가 백 일간 기도를 쭉 하고 있는데 이 어머니가 수발을 들려고 황매산을 오르다가 뱀에 놀라 칡낭쿨에 걸려서 넘어졌는데, 그때 땅가시에 긁혀 상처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학대사가 상처난 발을 보고 백 일간 수도를 해서 세 가지를 없앴다고 그래요. 그래서 황매산은 삼무산이라고 합니다. 황매산 정상을 찍고 삼봉으로 가는 길인데요. 아, 지금 저게 보이는 정면으로 보이는 게 삼봉입니다. 그 왼쪽으로 보이는 게 경남 합천댐인데요. 이 합천호가 물을 많이 담고 있어서 수려한 합천이라고 합천군에서는 그렇게 에, 심볼을 에, 가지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네요. 삼봉으로 가는 길인데요. 아, 날씨가 좋았다가 바로 이렇게 변화무쌍한 거 그러는 게 산입니다. 구름이 올고 넘어가고 있죠. 황매산 정상으로부터 삼봉길을 따라서 지금 삼봉 정상 부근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황매산의 황자는 이 부유함을 뜻합니다.
에, 황금색의 뜻이 그렇듯이요. 매자는 귀함을 뜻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황매산에 들어오면 누구나 다 굶어 죽지는 않는다고 그래요. 부유한 산이고, 이 삼봉의 유래는 이 삼봉에서 세 명의 현인이 태어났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를 걸으면서 지극정성으로 소원을 빌면 자손이나 본인도 현인이 된다고 그러네요. 자, 황매산은 이렇게 지금 천백삼 미터 정도 되는데요. 기암절벽을 오를 수 있는 암벽길도 있어요. 그런데 어, 위험하다는 그런 측면에서 폐쇄를 하고 우회를 시켜서 등산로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황매산에 삼봉을 지나서 중봉에 도착했습니다. 중봉, 이 정맥은 진양 기맥이라고 부르는데요. 산객들이 이렇게 기념으로 시그널을 붙이고 또 산행을 한 흔적을 남겼네요. 저는 이 방향으로 조금 더 에, 산행을 하겠습니다. 드디어 황매산 삼봉 중에서 가장 높다고 하는 윗상자를 써서 상봉에 도착했습니다. 상봉은 이렇게 팔각 정도 지어놓고 그 밑에 풍광을 즐기고 있을 수 있는 곳도 있네요. 잠시 후에 그 풍광을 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에, 여기가 황매산 삼봉 중에 제일 높다고 하는 에, 상봉입니다. 이 아래에 보면 이 view가 엄청난데요. 그 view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펼쳐지는 앞에 있는 산이 실제로는 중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실제로 중봉을 찍고 왔어요. 예, 삼봉 중에 가운데 있는 게 중봉이 맞잖아요. 예, 이쪽 표시가 약간 잘못된 것 같고요. 보는 이 호수가 아름다운 풍경이 합천호입니다. 합천은 물로 풍부하고 이렇게 자연경관이 참으로 아름다운데요. 그 합천호에 펼쳐지는 연무가 운해를 좀 이룬 것 같습니다. 조금 전 합천호의 수려한 풍광을 보고 이렇게 황매산의 상봉인 전망대에서 황매산의 풍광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한눈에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들어옵니다. 이쪽 방향으로 보는 게 지금 황매산 정상이고요. 그 바로 너머로 지리산 웅석봉이 좀 보입니다. 저는 다시 삼봉으로 가서 황매산 정상을 거쳐서 억새군락을 탐방한 후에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이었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